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객석이 좀 저희가 넓지가 않아서 조금 같이 다정하게 붙어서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당신의맛 팀 입장했고요. 여러분들 사진 계속 찍으실 수 있으니까 지금은 잠깐만 내리시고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아마도 올해 유일한 야외 행사일 것 같은데요. 강하늘 배우님부터 시네마담 스테이지 찾아주신 관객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 코러스 팀이고요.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 아 이렇게 앉아보니까, 아, 어, 되게 우리 노래하러 나온 것 같은 느낌인데, 네. 네, 아카펠라 스타일로, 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희는 당신의 맛 팀이고요. 어, 저는 어, 한범우 역할의 강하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어서 고민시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맛에서 모연주 셰프 맡은 고민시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신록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맛에서 진명숙 역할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수빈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맛에서 신춘승 역할 맡은 유수빈입니다. 반가워요.
홍화연 배우님,
안녕하세요. 당신의 맛에서 장영애 셰프 역할 맡은 홍화연입니다.
배유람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맛에서 유진 역을 맡은 배유람입니다.
네, 박단희 감독님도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맛 연출한 박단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크리에이터를 맡으신 한준희 감독님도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당신의 맛 크리에이터 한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당신의 맛이 어, 월드 프리미어로 어, 상영을 마치고 여러분들 만나러 왔는데요. 어,